안녕하세요. 주식편스입니다. 주님들과 압타바이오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오늘 압타바이오가 글로벌 빅파마인 GSK와 이제 license out 관련된 이 호재를 지금 분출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소식이면은 이제 결국 기존 이제 바이오 주도주였던 알테오젠이라든지 아니면 뭐 펩트론처럼 일단은 상한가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장중에. 근데 지금 오늘 윗꼬리가 나와서 주주분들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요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압타바이오가 올해죠. 올해 이 기술 수출을 또 재무적인 부분으로 접근을 했을 때는 성사를 또 시켜야 되는 상황도 존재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압타바이오 방향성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안정적으로 끌고 가야 될지에 대한 요 부분 주주분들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지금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에 기술 수출 논의 현황이 이제 GSK를 포함한 글로벌 1, 2위 제약사들과 지금 이 기술 수출을 논의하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기술 이전 대상은 대표 신약인 APX115입니다. 이게 이제 두 가지 적응증이 있죠. 당뇨병 성신증과 급성 신손상 두 가지 적응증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통으로 묶어버린 이 패키지들 형태로 지금 논의 중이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따로 국밥처럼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렇게 이제 개별적인 딜이 아니라 이제 이거를 통으로 묶는 딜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글로벌 빅파마의 이목을 사로잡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있어가지고 우리가 봐야 될 게, 이거 계약 규모는 또 어떻게 될 것이냐. 그리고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거의 가치는 얼마나 되냐. 그럼 그거를 지금 시총과 비교를 해봤을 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어느 정도 남았냐. 요것만 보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윗꼬리가 우리가 항상 주식을 단기적으로 기술적으로만 보니까는 고민이 많단 말이에요. 하지만은 우리가 이러한 구체적인 부분까지 싹 다 닦아놓는다라고 하면은 먹을 게 많구나. 흔들리지 말아야지. 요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펩트론이라든지 뭐 알테오젠들도 밀리면은 결국 기회였잖아요. 이거는 압타바이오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APX115 같은 경우에는 신장질환 분야의 first in class 신약 후보 물질입니다. 이게 이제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글로벌 1, 2위 제약사들이 이미 여기에 대해서 뭐 인정을 한 부분이죠. 그렇다라고 해서 이제 뭐 얘네들이 이 빅파마들이 이제 압타바이오와 우리 뭐 MTA 체결을 하자, 물질 계약 이거 체결하자. 이게 MTA가 이제 license out의 전 단계입니다. 전 단계라서 니네 약물이 이게 이제 맞는지, 정말 기술 수출에 맞는지 우리가 검증을 해볼게. 요게 이제 MTA라는 건데, 지금 압타바이오는 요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바로 이거예요. 기술 수출 논의 license out입니다. 패키지 딜까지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거 임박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미 요거에 대해서 검증이 또 끝났다라는 반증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APX115가 중등도 이상 환자에게 효능이 있다라는 이 데이터가 노출이 됐고요. 미국의 이제 FDA로부터 orphan drug 지정까지 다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게 이제 어느 정도 가치를 지금 보유를 하고 있냐라는 것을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업계 평균보다 높은 기술료 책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두 적응증 포함해서 시장성도 높기 때문에 이게 이제 총 6억에서 10억 달러 수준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거를 하나로 따지자면은 이제 1390원 기준입니다. 원화 환율 1390원 기준으로 대략 이제 8317억에서 1조 4천억 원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글로벌 1, 2위 여기에서도 이제 압타바이오랑 또 따로 협상을 하겠죠. 그러니까 서로 높게 부르는 곳이 우리 이제 경매하는 것처럼 이거를 지금 가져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치가 8,317억에서 1조 4천억 원이다. 그리고 이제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또 다른 파이프라인인 황반변성 치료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APF101, ABF103인데 기존 고통스러운 안구주사 치료의 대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눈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하는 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아프고요. 하지만 요거에 대한 대안이거든요. 그래서 기존 치료제 대비 이제 우수한 안전성과 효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했고, 비침습적, 즉 이게 이제 주사기처럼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냥 눈에다가 뿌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침습적 제형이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글로벌 빅파마와 CDA 계약을 지금 체결을 했고요. 이게 이제 기밀 유지 계약이고, 이제 논의를 시작하기 전에 양측이 공유할 정보를 외부에 유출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법적 계약이 이제 CDA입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게 이제 CDA 계약이 의미하는 것은 이건 뭐 MTA 계약이 아니다. 물질 계약 체결이 아니라 이것도 뭐다, 명확한 license out은 시간 문제다라는 것을 지금 CDA 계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FDA와의 지금 미팅을 마친 상황이고요. 8월에서 9월 이제 임상 1상 IND 승인을 지금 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이것도 이제 두 가지잖아요. 101이랑 103이기 때문에 이제 위에 거 APX115가 적응증 두 개를 패키지로 한 것처럼 요것도 이제 패키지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치로 따졌을 때는 대략 최소 못해도 4천억에서 8천억 수준의 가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압타바이오가 8,317억 최소 가치로만 우리가 접근을 했을 때 요거 8,300억에다가 4천억 하면은 이것만 최소 가치만 1.2조 원입니다. 그러면 max 가치로는 봤을 때 얼마예요, 여러분들? 2.2조 원이에요. max 가치로는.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 요게 이미 글로벌 big pharma 쪽들에게 검증이 지금 끝난 상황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일단은 APX115 요것만 일단은 시간 문제고, 이제 이 황반변성 치료제도 곧 나올 계약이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임상 1상은 끝나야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현재 압타바이오의 시가총액이 2,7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근데 지금 뭐 최소치만 하더라도 1.2조 원에 지금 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펩트론 같은 거 볼까요, 여러분들? 뭐 펩트론도 얼마에서 얼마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펩트론도 7,000원에서 주당 7,000원에서 이제 24만 5천원까지 갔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D&D 파마텍도 어떻습니까? D&D 파마텍도 이제 기술 수출 요거 관련해서 지금 이슈가 있다 보니까는 얘도 5만 원에서 15만 원까지 갔죠. 얘도 3배 갔습니다, 지금은. 자, 그러면은 압타바이오는 얼마나 가겠습니까? 압타바이오 못해도 3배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윗골이 나왔다라고 해서 주주분들이 흔들리실 수는 있어요. 예, 뭐 잡주다 이러실 수는 있어요. 또 꼬라박네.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그만큼 우리가 다른 기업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먹을 구간은 압도적으로 남은 기업이다. 자, 보시면은요, 우리가 이제 압타바이오의 재무를 봤을 때 지금 계속해서 적자죠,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연일 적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6년째 적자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위험하죠, 여러분들 상장에. 근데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자본 잠식은 또 아니에요. 자본금은 좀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어떻습니까? 부채 비율도 대략 42.87%예요. 이것도 많은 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는 일단은 여기 있어가지고 이제 upfront 계약금 들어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실적 회복이죠. 요거까지 또 같이 본단 말이에요. 라이선스 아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야, 이거 6년 만에 지금 turnaround 했다. 실적 회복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제 장 막판에 로보티즈가 5년 만에 실적 바꾼 것처럼 주가 뛰어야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거 두 가지 더블 모멘텀을 지금 품고 있는 게 저는 압타바이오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밀릴 수도 있겠죠. 예, 추가적으로 밀릴 수도 있지만은 구조적으로 밀리지 않는 이러한 부분을 지금 지니고 있는 게 압타바이오다 라고 저는 주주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압타바이오에 대해서 좀 분석을 도와드렸는데 이 주식은요, 우리가 이제 하반기에 이제 주목해야 될 바이오 스몰 캡 이 주식, 즉 떡잎이 남다른 어떻게 보면은 다크호스가 될 주식으로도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기업인 것만큼은 분명하다라고 주주분들께 다시 한번 더 강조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시청자분들 중에 실시간 단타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제 단타 검색기를 무료 나눔 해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자, 이 종목 포착을 제때 좀 못하기 때문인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종목 포착하는 타이밍과 제가 포착하는 타이밍이 다르기 때문이죠.
짧게는 30초에서 자, 길게는 자, 1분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자, 이거는 종목을 뽑아주는 단타 검색식의 차이거든요. 자, 지금 한번 보시면은 전진 건설 로봇이죠. 자, 전진 건설 로봇을 단타 검색기를 통해서 제가 이제 3,200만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 자, 보시면은 현재 수익금이 이제 195만 원이 넘는 게 보이시죠? 자, 저는 제 단타 검색기를 통해서 자, 이렇게 3% 구간에서 3% 구간에서 포착을 좀 해주기 때문에 바로 급등 직전에 잡을 수가 있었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어디서 잡습니까? 거의 90% 이상이 자, 이 장대 양봉이 뚜렷하게 올라오는 요 구간에서 잡으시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높은 자리에서 밀린다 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 조기 포착을 통해서 미리 진입을 했기 때문에 1에서 2%라도 수익 실현하고 빠질지 아니면 지금 당장이라도 좀 정리할지 이러한 전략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고점에서 잡으시면은 자, 떨어질 경우 할 수 있는 옵션이 손절밖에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께 상위 1%가 되자라는 게 아니에요. 세력의 의도가 드러나기 전 구간, 즉 이 초입 구간, 자, 이 기준에서만 우리가 검색기 조기 포착해서 놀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 실시간 단타 검색기가 이러한 안전한 구간, 즉 세력들이 주가를 띄우기 전에 구간을 검색기가 조기 포착을 해주기 때문에 하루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100만 원, 200만 원 꾸준히 해당 검색기로 수익을 보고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도 이제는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 급등 전에 좀 옥석을 포착해주는 요 단타 검색기로 무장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검색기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을 해드릴 텐데요. 이런 식으로 조건 검색식 값들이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뽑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무료로 나눔을 해드릴 텐데, 제가 이 단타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직접 드리기 위해서 파일로 이렇게 제가 좀 정리를 다 해뒀습니다. 그래서 보고 계신 것처럼 제가 하루에 100에서 200만 원 정도 수익 나고 있는 동일한 이 검색식을요, 자세하게 제가 기재를 해놨으니까 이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실시간 단타 정말 자신있게 쳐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최근 적중률을 더욱더 예리하게 가다듬어서 오히려 내가 여유롭게 이렇게 끌고 갈 수 있는 추가적인 알고리즘까지 적용을 시켰고, 단순 요렇게 올라가는 매매뿐만 아니라 음봉으로 요렇게 밀리는 종목까지도 어디에서 잡아야 깔끔하게 이 저점 매수를 선점할 수 있을지, 그럼 내가 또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전체적인 윤곽을 이렇게 제가 검색식으로 실제 매매한 내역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씨앗이 좋아야 농사가 잘 됩니다. 아무리 물을 주고 햇빛 잘 줘도 썩은 씨앗은 절대 싹이 안 트는 것처럼 총이 좋아야 명사수가 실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총알도 제대로 안 나가는 총을 주고 명중률을 논하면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탄탄대로 종목만 이 검색식이 뽑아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식 사용 방법과 설정 방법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낮게 사서 비싸게 팔자고요. 남는 장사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 재미 보려고 하는 거지 스트레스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요 검색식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이러한 매매, 이러한 수익금 여러분들도 가져가실 수 있게끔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상법 개정 통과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저 PBR 관련주들 그리고 자사주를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의 급등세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하반기 주식 농사를 끝낼 수 있다, 이렇게 좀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보시면은 지금 상법 개정에 자사주 활용 제한이라는 게 있죠. 즉 자사주를 마치 대주주의 지분인 것 마냥 활용하지 말고 이제는 정해진 기간 내에 불을 태워버려라, 소각을 하라라고 지금 이 상법 개정에서 명시를 했는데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이 주가 상승적인 측면에 있어서 품절주 효과뿐만 아니라 이렇게 경영권 분쟁 또는 외부 투기 세력이죠. 적대적 M&A까지 휘말릴 수 있어서 정말 시장 참여자들에게는 오히려 연쇄적 호재를 지금 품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이 저 PBR보다 실제로 이 자사주를 굉장히 많이 들고 있는 주식이 결국 적대적 M&A까지 품고 있기 때문에 결국 남는 장사를 하겠죠. 그래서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사주를 많이 들고 있는 주식들이 자 있겠지만은 여기에서 제가 하나 더 발굴을 했는데 바로 자 방산 로보틱스 관련 주식입니다. 보시면은요, 지금 현재 총 상장 주식수는 1616만 주인데, 자, 자사주 비율을 한번 보시겠어요? 46.23%입니다. 신영증권보다 약간 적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비율 자체가 압도적이죠. 자, 이거를 747만 주를 이거를 다 불을 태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747만 주다 보니까 총 상장 주식수 1616만 주에서 요거를 태워버리면은 869만 주가 총 상장 주식수인데 대주주 비율이 지금 5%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이 주식 바로 상법 개정 통과 이후에 투기 세력들에게 적대적 M&A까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품절주임과 동시에요. 또한 이 방산용 로보틱스 산업에 있어서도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이 해당 기업을 이미 기린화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를 토대로 퓨리오사 AI는 해당 기업과 한국판 팔란티어라는 탑을 쌓기 위한 거침없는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이 해당 기업은 전파 수집과 교란, 그리고 전쟁용 휴머노이드의 공동 개발을 이미 방위사업청과 국방부로부터 독점지위까지 지금 부여를 받은 상황이고, 그리고 불과 몇 달 전 손 마사요시죠. 손정의 회장이 최대 주주에 있는 일본 소프트뱅크와 로보틱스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여 본격적으로 전쟁용 휴머노이드 참전을 시작으로 군함 분야까지 손정의 회장과의 영토 확장에 대한 도원결의까지 맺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해당 기업의 전쟁용 휴머노이드 개발 상황을 좀 보여드리자면, 소프트뱅크와 협업 이후 일본에서 거대 로봇 프로토타입을 양산시킨 상황이며, 기관총이죠. 머신건까지 장착을 한 이후 유도탄 능력까지 최종 검증을 마친 상황이고, 이를 토대로 조종사가 직접 안에 들어가 컨트롤을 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실제로 세간에 이 거대 휴머노이드가 공개가 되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현재는 다시 재정비를 마치고 최종 양산 전 단계인 파일럿 테스트를 거치고 있어 이제는 시장이 알아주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즉 정식 런칭, 출격만 앞두고 있는 이러한 임박한 굉장히 뜨거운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차트를 좀 보시면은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지금 돌파를 시켜서 ATH, 즉 all-time high의 역사를 새로 쓴 기업임과 동시에 상법 개정 통과로 자사주까지 불태워 버린다라고 하면은 기업의 가치와 맞물려 어디까지 상승을 보여줄지 도무지 예측이 안 되는 주식입니다. 또한 PBR 같은 경우에는 0.3배로 저평가 중에 심각한 저평가 단계로 간주가 되고 있으며, 외국인들과 기관들도 이 종목으로 하반기 주식 농사를 끝내려는 이런 움직임을 수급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 상장사인 이 해당 기업의 소프트뱅크와의 로보틱스 합작까지 성사시킨 이 주식 이름이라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자, 복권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이 긁지 않은 복권주의 이름이 무엇이고 전술형 방산로봇 일정은 또 어떻게 잡혀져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제가 보고서 자료로 압축하여 공유해 드릴 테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확인을 하셔서 이 긁지 않은 복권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